좋은 아침입니다. 3월 21일 월요일입니다. 계유날입니다. 바로 닭날이죠. 그죠? 검은 닭이 나타났네요. 야, 계수는 무토를 좋아하죠. 무계합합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술, 무자의를 좋아하고요. 자, 오늘 검정색 옷을 입으시고, 그죠? 숫자는 일자, 육자를 쓰시고 북쪽으로 가시면 좋겠죠. 자, 닭은 뭡니까? 뱀도 좋아하고 소도 좋아하고 용도 좋아하죠. 닭은 가장 싫어하는 게 호랑이를 싫어합니다. 닭 소리가 나면 호랑이가 도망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토끼를 싫어하고, 그 다음에 쥐를 싫어하고, 그죠? 닭 같은 닭도 싫어합니다. 이분들의 성격이 청백하고 아주 사심이 없고, 그죠? 정직하며, 그죠? 매사에 아주 몰두하는 그런 성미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계수는 정화를 싫어하죠. 정계충입니다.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을 싫어합니다. 이분들 성격이 방송국 PD, 탤런트, 그죠? 예체능, 배우, 가수가 좋습니다. 소설가, 시인도 좋겠죠. 간, 눈, 외도, 그죠? 불면증, 어부증, 어쩌증, 그죠? 공황장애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들입니다. 자, 오늘 또 닭날 띠별 운세, 월요일날 띠별 운세 들어가 봅시다. 자, 쥐띠 자유 파살입니다. 파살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좋은 소식이 날아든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사업적인 게 밝고요. 아주 경제가 좋아지고, 뭡니까? 또한 뭐 새로운 어떤 매매, 이사 이런 것들 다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연애는 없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는 유추가끔이죠. 그래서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고요. 뭔가 좀 연애가 좀 꼬이는 날이랍니다. 그러나 매매나 이사나 청약이나 사업, 예, 금전 이런 건 다 좋은 날입니다. 자, 범띠 볼까요? 역시 원진살이 들어가서 이별, 가슴 아픈 이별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오늘 연애가 좀 꼬이고 구설수가 있고 약간 낙상이 있고 약간의 사고수가 있으니까 오늘 범띠님들은 조심하세요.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오늘, 그죠? 오전에 꿀꿀하다가 오후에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답니다. 그죠? 오전에는 말도 조심하고 오후에 오히려 연애운이 좋아지고 사업운, 금전운, 예, 건강운, 이사운, 예, 청약운 다 좋아지겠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 오늘 역시 그 만남이 이루어지고요. 좋은 상남자를 만나고요. 그죠? 매매, 이사, 학업, 그리고 아파트 매매, 그죠? 청약, 건강 모든 게 좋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도 하하 오늘 사유학금 이제 만나긴 만났는데 이것도 꼴보기 싫다 하네요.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요. 그러나 이사나 매매나 금전운이나 사업운이나 또 매매운이나 아파트 청약, 건강 다 좋습니다. 연애는 꼬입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운명의 남자를 만나게 돼서 시집장가를 가게 되고, 그죠? 모든 게 만사 형통입니다. 오늘 말띠님들은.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오늘 만사 형통이 모든 게 이루어져 사업, 매매, 이사, 금전, 청약, 건강, 학업, 예, 승진 모든 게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도 오늘 사업이 불타오르고 또 금전이 생겨 매매가 되고 이사가 되고 학업이 되고 모든 게 불타는데, 예, 연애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금전운이 가득하네. 연하의 남자운이 있고, 그죠? 그래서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운, 금전운, 연애운 다 좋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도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금전도 좋고 연애운도 좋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금전, 건강 모든 게 승진, 아파트 청약 다 좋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만나기 만나도 연애가 좀 꼬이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요. 약간의 낙상이 있답니다. 돼지띠님도 오늘은 좀 조심하는 하루를 보내십시오. 자, 오늘 또 멋진 월요일 되세요.